안녕하세요. 오늘은 세포 키우기를 1위권 안에 들어와 보죠.
못합니다.
몇 명이 살까?
한 명.
한 5명? 하겠습니다. 와, 지금 내가 꼴등이고, 핑켓.
<laughs> 와, 지금 내가 꼴등이고, 이건 뭐냐?
꼴등이고, 꼴등이라 하지. 오, 화이트! 나이스.
화이트는 먹었어?
1등! 지금 1등, 지금 1등.
아, 그래.
애들 너무 작다.
축하한다.
애들 너무 작다. 벌써 1위권 안에 들어오니까 쉽지 않네. 지금 좋죠. 잠깐만! 브레스! 갈라 했는데. 오! 다 나보다 작아.
아, 같이 뭐.
헛! 일로와. 아, 애들 너무 빨라. 랄랄랄랄랄라. 이렇게 언젠간 이렇게 가다 보면은 포기하게 돼 있어. 어딨어? 어디 가냐? 어, 여기구나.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네, 이번엔 조금 잘 나갈게. 아, 내가 먹이 줄게, 일로와. 야, 어이, 내가 분열 쓱 해버렸어. 힘을 세계 자유로운 꿈을 꿔. 아, 너무 빨라, 애들. 와, 나보다 큰 애 있어. 어떡하냐. 지금 2위권에 들어왔습니다. 아, 빨리 커져야 되는데, 씨. 저 화이트를 먹었나봐. 괜찮아. 비슷해. 이걸 먹어야 되는데. 아, 오늘 1등 할 수 있을까? 어? 화이트를 아니야? 아니구나. 아, 멈추기! 가야지. 멈추기! 아, 또 화이트를. 아, 씨, 진짜 화이트. 구석으로 다니지 말자. 이쪽으로 다녀서 언젠간 화이트를 먹게 될 거야.
화이트를
아, 화이트를 커지는 건데!
보고 싶어?
응. 아, 나. 오늘 1위권에 들어올 수 있을까?
아니?
점점점. 말을 해.
왜 네 게임이지?
어? 아, 잠깐만, 잠깐만. 내 방송에 목소리 나오면 뭐 어때? 어? 어디 갔지? 아, 어디 갔냐? 여기 있다! 분열식! 분열식! 어, 너무 커졌어. 어떡하면 저거 따라잡아야 되는데, 일단. 이런 걸 많이 먹고 다니지. 아, 커지면 안 되는데.
제 닉네임이 핑켓이니까 핑켓으로 했겠죠? 핑켓님이 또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오, 드디어 200! 화이돌! 나이스. 너 일로와. 너 일로와. 지금 1등이에요.
오, 축하합니다.
조금만 먹으면 더, 진짜 1위. 완전.
오, 축하합니다.
나이스! 먹었다! 대박.
오, 축하합니다.
오, 완전 커졌어.
오, 축하합니다.
누나마. 뭐라는 거야? 목소리도 안 들리겠다.
축하합니다.
크게. 마이크 고장났어? 자, 음식. 죽었어! 지금 누나는, 지금 빠따는 바운스볼이라는 게임을 하고 있는지 모르니!
아, 저 하나 남겼어.
지금, 어제 2등이야, 2등이야. 먹어야 돼. 지금 먹어야 돼.
아, 진짜, 너무.
자, 안 먹으면 안 돼. 자, 안 먹으면 안 돼. 놓치면 안 돼, 놓치면 안 돼, 놓치면 안 돼, 놓치면 안 돼, 놓치면 안 돼.
핑켓 때문에 내가 하나 먹고 죽었어요.
놓치면 안 돼, 나이스!
핑켓 화이팅! 내가 애교 부릴게요. 얘 애기가 약이 됐구나.
나?
아니, 약. 몸이 되지?
진짜 먹어야 되겠다.
역시, 너의 애교는 돈이 있었어.
아닌데.
그리고,
감히 내 닉네임 뺏은 것 같은데. 햇? 아니구나. 해피인 줄 알았잖아. 이때 분열을 하면 안 돼. 2등이거든. 요. 예, 이제 1000이다. 딴 애들은 100. 역시, 난 1위권. 안에 들어왔어. 먹어야지, 2등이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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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열식! 분열식! 나보다 컸다. 지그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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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그럽해. 아, 지그럽 시간 21초. 어차피 제대로 안 해도 내가 더 큰데. 이제 베스트를 먹어야 하나. 아니, 맞나, 베스트. 분열식? 어떡하냐. 딴 애들은 다 잡아먹을 것 같은데. 일단은 도망다니다가 이제 가야지. 이렇게 포위하고 다니다가 9, 8, 7, 6, 5, 4, 3, 2, 1, 0, 땡! 나이스. 아씨, 아, 따, 아, 뺏겼다. 아씨. 아, 쟤 분열했어. 아, 도망가. 분열식! 오, 살았다.
이럴 때 이런 기술을 쓰는 거지. 먹어나가야 되겠다. 어떡해. 오, 나보다. 죄송, 아까 죄송했습니다. 아까 죄송했지, 먹자. 분열만 하지 마! 아.
우승을 못했었군요.
닉네임 복수한다. 복수한다. 아, 지금 엄청 빨라. 아씨. 사랑했어요. 라는데. 일단은 분열할 수 있게 만들어야 돼. 그만큼이 돼야지. 오, 됐다. 그래야지 도망다닐 수 있어. 아까 한 거 같죠? 딱 먹을 때 분열! 아, 오, 나이스! 나이스. 2등, 2등, 2등. 1등을 블랙홀로 유인해야 되겠어. 끼릭끼릭. 소리 들려요? 쓱. 복수, 아, 2위, 아, 3위권, 어. 도망가야 돼! 됐다. 조금만 있으면 내가 커질 수 있어. 제가 분열하지마, 분열하지마, 분열하지마. 어, 됐다. 아, 어떡해. 도망가야 돼. 나이스. 오, 2등 따라잡을 수 있겠는데? 맞다! 뭐해? 이겨가? 잘 돼가?
야, 너무 호들갑 떠는 거 아니니?
아, 이거 진짜로 잡아먹기 안 돼. 내가 복수한다 그랬어,
예, 깼다!
내가 지금 공포증에, 1등 공포증에 걸렸어. 쓱. 너무나, 아, 잠깐만. 오, 나 2등 따라잡겠다. 작은 거 먹다가. 나이스! 따라잡았다. 쟤, 나 작은 거 안 먹네.
다른 거 없는 건가, 밖에? 이렇게 작은 걸 열심히 먹어가면 달립니다. 나이스! 먹었다. 와, 대박.
내가 예쁘대.
언제? 자, 이제 또 여기 나올 것 같은데.
이게 초대도 한 거?
됐다.
아니야.
이게 랩이야. 1등이야! 어씨. 가까이 오면 안 되는데. 이쪽으로 오는 거, 잡았다. 신문에 띵하띵하고 어지러워. 나이스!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먹어야 돼. 나이스! 격하게 앞쪽, 베이비. 뭐 하나 빠짐없이. 이게 빠빠 목소리입니다. 참고로. 나보다 작아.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CATHO, 몰라. 안 읽어. 너 일로 와. 너도, 아까 전에 나 먹었어, 씨. 아까 전에 나 먹었잖아, 너. 구석 있으면 안 먹힐 줄 아냐, 어? 야. 키가 이 모두를 잡는 나를 불러. Just a little bit, 유격하게 앞쪽, 베이비. 뭐 하나 빠짐없이. 와, 벌써 11분 됐어. 와. 아니, 벙벙해. 근데 나중에 도능하자. 도시능력자.
응.
나중에 도시능력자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는 못 올릴 수 있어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1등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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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다른 거.
거의 이 수준이에요, 말하는 거.
맞아.
이러고 랩을 해요, 말하는 거.
나보다 작은 애들 다 먹을 거야.
뭐야?
배트? 뭐야, 그런 거지만. 나이스 화이트! 너무 많이 분열했나봐. 아. 다른 애들이 잡아먹겠다. 어떡하냐. 빨리 재결합, 재결합, 재결합. 재결합, 재결합, 재결합. 이제 작은 것들은 먹고. 10, 9, 8. 저 뭐야, 저 뭐야.
넌 작은 애 아니냐?
아니야, 내가 2등이야. 아, 먹었다. 아, 다행이다.
안 작아?
커. 봐봐. 내 화면 봐봐.
오, 큰데.
내 유튜브 봐봐.
오, 크다. 복수한다. 근데 얘는 또 뭐냐?
나 지금 1등은 가까워졌어.
누구한테 복수하려고?
1등한테. 방금 1등이 나한테, 이씨, 1등! 일단 커진 다음에 가야 돼.
1등이 뭐라 했죠? 동혁아?
지금, 아까는 나를 잡아먹고 1등이, 날 잡아먹고 1등이 됐어.
응. 응. 그랬죠. 너 왜 잡아먹었니?
내가 걔보다 큰데, 뭐지, 내가 블랙홀에 들어가서 분열이 됐거든?
어. 그래서,
이 작은 애들, 내 분열된 내 몸들을 먹었어.
아, 블랙홀 왜 들어갔니?
쟤 먹어야 되겠다. 지금 나 3등 먹으려고. 나 넌 보관해둔 지하 나이스 1등!
너 지금 몇 하는 중이니?
나 1등 따라잡았어! 1등 따라잡았어! 1등 따라잡았어. 빨리 다른 것도 먹어야 돼. 내 1등 어디 있어? 1등만 먹으면 2000! 1등 먹어야 돼. 이거 가사 듣고 해보면은, 해봐보면은, 난 들어오려고? 나한테 들어오려고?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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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아, 다 저 블랙홀 들어갈라 하네. 나 유인하다니, 블랙홀로. 내가 분열이 되게.
1등이?
오늘 1일간 안 들어왔으니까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